자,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모든 이야기는 제 개인적인 추측이고 여러분의 흥미로운 의견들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젠레스 존 제로 메인 스토리 오 장 미야비가 주역으로 나오는 쏟아지는 별의 폭풍, 그리고 아스트라가 주역으로 나오는 스페셜 에피소드 반짝이는 이 순간에 스포일러를 일부 포함을 하고 있으니까 시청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블루아카랑도 관련이 있기는 하지만 조금 다른 쪽의 이야기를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작년부터 새로 칠월쯤인가요? 서비스를 하고 있는 호요버스의 최신작 젠레스 존 제로에 관한 이야기인데, 딱 이제 이런 그림만 봤을 때는 블루아카랑 젠존제가 서브컬처 게임인 거 말고 무슨 공통점이 있고 무슨 관련이 있냐, 뭐 그런 생각이 당연히 들 수가 있겠죠. 근데 두 게임을 계속 플레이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어, 블루아카랑 젠존제는 반대편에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또 그 외에 내가 느낀 젠존제의 특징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파편적인 생각들이 좀 있어. 그래가지고 그거를 모아서 영상으로 하나로 만들고, 다른 호요버스 게임 하시는 분들이나 블루아카랑 호요버스 게임 뭐 다 같이 하시는 분들이나 여러 가지 관점의 이야기를 들으면 재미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야기를 조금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이야기들이 대부분이 그러하듯이 이거는 두 게임의 특징적인 부분들을 놓고 흥미로울 만한 지점을 찾는 담론일 뿐이지, 장점을 가지고 갓겜충 행동을 해버린다거나 뭐 단점을 가지고 서로 돌을 던진다거나 그런 진영 논리적인 뭐 행동을 하라고 만드는 영상은 아니기 때문에 건전하고 감정적이지 않은 태도를 장착한 채로 의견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맨 앞에 제시해둔 근본적인 궁금증에 대한 것부터 조금 해소를 해봅시다. 어째서 블루아카랑 젠존제가 관련이 있는가? 양쪽을 다 뜯어보긴 해야겠죠. 일단 블루아카의 전반적인 특징을 한번 살펴봅시다. 이 게임이 가장 품을 많이 들이는 데가 어디죠? 다들 잘 알다시피 세계관이랑 캐릭터성의 디테일이죠. 먼저 세계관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를 일단 대표적으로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메인 스토리뿐만 아니고 이벤트 스토리를 비롯해서 그룹 스토리, 인연 스토리, 미니 스토리 다양한 질감으로 이야기들을 연출해서 보여주고, 그거를 보여주는 템포를 넉넉하게 잡고 빌드업을 천천히 끌어올려. 그래서 플레이어가 세계관에 오랜 시간 동안 천천히 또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죠. 뭐 캐릭터성의 경우에도 비슷하게 설계가 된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뼈대 역할을 해주는 독특한 성격이나 외적인 특징 이런 것들 위주로, 그러니까 시각적이고 직관적인 포인트들 위주로 보여줘요. 하지만 스토리가 진행됨에 따라서 또 여러 사건들을 거쳐감에 따라서 캐릭터성의 입체적인 서사, 그리고 성격 등을 새로 더 씌워주거나 아니면 살을 조금 더 붙여줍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피와 살이 되고 근육이 돼서 캐릭터성을 온전하게 완성을 시켜주고, 그 모든 과정을 같이 봐온 플레이어가 학생과 깊은 라포를 자연스럽게 형성을 해서 두터운 유대감을 가질 수 있게 만들어져 있죠. 하지만 그 정도로 세계관이나 캐릭터성에 역량이 집중이 돼 있으면 당연히 품이 덜 들어가는 영역도 있겠죠. 다들 맨날 울부짖는 게임성에 대한 부분이 있죠. 사실 이 게임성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모호하게 들릴 수 있단 말이야. 게임성이라는 게 뭘 말하는 거냐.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게임으로서 플레이에서 얻을 수 있는 신선한 경험 또는 다양하고 짜릿한 경험을 얼마나 제공할 수 있느냐, 요런 부분들을 약간 뭉뚱그려 놓은 스탯이 게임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블루아카 같은 경우에는 스킬 카드를 사용하면 학생이 스킬을 발사한다, 요거를 빼면 전반적인 진행은 반자동에 가까운, 뭐 움직이는 것도 자동으로 움직이고 적을 노리는 것도 지가 알아서 노리고 뭐 이렇게 하는 꽤나 수동적인 형태로 만들어져 있잖아요. 물론 학생들 뭐 서브 스킬, 일반 스킬, 뭐 그런 스킬이나 움직이는 좌표 계산, 뭐 타이머 남은 시간 계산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전략적인 요소라고 말할 수도 있기는 하겠지만, 통상적으로는 가끔 나오는 미니게임들이 게임성이 더 높다고 평가받을 때가 있을 정도로 우리가 인게임에서 주 컨텐츠를 플레이하는 방식은 게임으로서 새롭고 특별한 경험을 주기에는 조금 부족하긴 하죠. 중간 정리를 한번 해보면 블루아카는 세계관과 스토리, 캐릭터성 측면에 역량이 많이 집중이 되어 있고, 옛날부터 계속해서 말을 해왔듯이 서브컬처의 클래식한 부분들을 계승한다는 점이 합쳐져서 아이피 측면에서는 독보적인 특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지만 게임으로서는 구조적인 아쉬운 측면을 많이 가지고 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젠존제를 한번 살펴봅시다. 오픈하고 나서 제가 이 게임을 한 번도 빠짐없이 거의 들어갔던 것 같은데, 왜냐면 결국 숙제 게임이긴 하니까 매일 들어가야 하고 또 매일 들어가서 해야 할 것도 뭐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러니까 매일 들어갔는데, 아무튼 그렇게 게임을 좀 하다가 느낀 점이 뭐냐면 가장 큰 장점이 하나가 있어요. 시각적 연출이야. 이 시각적 연출이라는 거는 스토리에서 나오는 수려한 컷신들, 뭐 어디를 달려가고 뭐 낙하물들을 피하고 쓰리디 애니메이션들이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전투에서 보여주는 옆에도 있죠. 역동적이고 부드러운 움직임과 화려한 스킬 이펙트들 뭐 이런 것들 딱 봤을 때 굉장히 힘줘서 만들었다는 느낌이 드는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거죠. 주 컨텐츠인 전투의 진행 방식에 있어서도 호평할 만한 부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컨트롤이 필요하기는 하지만 그게 또 진짜 무슨 리듬 게임, 격게임, 탄막게임 하는 것처럼 한없이 높은 숙련도를 요구하지는 않고 적절한 난이도로 형성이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그 캐릭터들이 끼는 디스크나 엔진이라는 게 있는데 이 선택지가 여러 가지로 존재를 함으로써 같은 친구를 데리고도 예를 들면 전체적인 공격력을 올리는 세팅을 써서 그냥 일반 딜러로 쓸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궁극기에 몰빵하는 세팅을 만들어서 그걸로 이제 걔를 완전 보조해주는 파티를 짜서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같은 애들을 데리고도 완전히 다른 컨셉으로 운영을 할 수 있다는 다양성도 있고, 활성 시스템이라고 여기 옆에 나와 있는 건데 이런 거를 통해서 같은 적을 상대로도 여러 가지 전략을 시도해보는 새로움과 도전성도 충분히 갖추고 있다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게임성 측면에 있어서 충분히 좋은 평가를 받을 만하다. 시각적인 연출, 전략적인 선택지, 적절한 난이도의 컨트롤, 또 각각의 전투 스테이지가 컴팩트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플레이어한테 너무 과한 피로감을 주지 않고 적절한 수준의 스트레스를 제공을 하고 클리어에 대한 성취감도 적절하게 제공을 하고 있다는 거. 이 정도면 게임성에서 좋은 평가를 줄만하죠. 어느 정도. 그렇다면 젠존제의 아쉬운 부분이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스토리랑 캐릭터성 구축의 디테일에 관한 거예요. 물론 젠존제 같은 경우에는 뭐 버니스 같은 친구들도 그렇고 코린 같은 친구들도 그렇고 뭐 최근에 나온 비비안 같은 약간 빠순이 계열 캐릭터 뭐 그런 애들도 그렇고 외형부터 해서 말투나 습관 등 굉장히 다양하게 개성이 있는 친구들이 많이 등장하기는 해. 하지만 미묘하게 놓치고 있는 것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많이 등장함에도 서브컬처 게임으로서 아쉽다라는 느낌이 좀 있어요. 이야기거리가 크게 두 개 정도 있는데 한번 살펴봅시다. 먼저 스토리 얘기를 조금 해볼 건데 사실 초반부에는 괜찮았어. 애초에 초반부라고 하면 약간 프롤로그 느낌으로 갈 수도 있는 거잖아. 블루아카로 치면 대책위원회 일, 이 장이 그냥 이 세계관을 조금 더 길게 보여주는 프롤로그의 연장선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젠존제도 그런 느낌으로 갈 수는 있어. 그래서 전체적인 진행 템포를 러프하게 가져간다고 해도 너그럽게 볼 수도 있어. 근데 문제가 되는 게 뭐냐, 미야비가 주역으로 등장하는 메인 스토리 오 장, 거기서 뭔가 비어있는 스토리 연출, 그리고 다른 곳을 좀 살펴보자면 아스트라가 주역으로 등장하는 스페셜 에피소드였죠. 공통적인 문제를 조금 꼽아본다고 한다면 빌드업이 엄청 부실했다는 게 어, 조금 문제가 아닌가 싶긴 해요. 메인 스토리 오 장에서 니콜이 미야비랑 어떤 식으로 관련이 있는지, 왜 미야비가 갑자기 카이사르 바이크를 타고 나타났는지, 뭐 인간관계 측면에 있어서 밑작업이라고 할 만한 게 너무 적었어. 뭐가 필요하다 싶은 거는 그냥 설명 한 줄로 때우고 넘어가는 그런 방식들, 이런 게 조금 아쉬웠다. 그러니까 그런 거야. 니콜이 카이사르도 알고 있었고 미야비 검 털어서 예전부터 알고 있었던 사이니까 카이사르가 미야비를 바이크에 태워서 데려다 주는 것도 뭐 납득이 된다? 뭐 말이 안 되진 않지. 근데 그 부분을 빌드업 시켜서 조금 더 뽕맛을 줄 수 있는 거잖아. 그리고 서브컬처 게임이라면 그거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안 했죠. 그리고 스페셜 에피소드 같은 경우에는 이블린의 과거사라던가 뭐 주변 세력, 뭐 푸가, 오데움 이런 친구들에 대한 배경 지식이 너무 적은 상태로 이야기가 진행되다 보니까 대립구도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약간 막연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던 것 같고, 그리고 캐릭터성에 대한 부분도 그렇죠. 스페셜 에피소드에서 뭐 파이톤 남매 베리랑 와이즈가 약간 파이톤이라는 신분을 그렇게 쉽게 털어놓지 않잖아. 근데 그냥 말해봐. 납득시킬 만한 그런 것들이 필요한데 그런 게 너무 없어. 그리고 아스트라가 공동에서 소중한 사람을 잃은 경험이 있는데 트라우마가 있는 공동을 그냥 골목길 들어가듯이 막 들어간다던가 뭐 그런 것들도 있을 수 있겠고. 근데 뭐 이런 부분 듣다 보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뭐 모든 부분을 다 조져놓은 것도 아니고 그 정도면 뭐 대체적으로 타율이 괜찮지 않냐. 뭐 당연히 저 같은 경우에도 엄근진하게 보면서 징징댈 생각은 딱히 없긴 해요. 뭐 미야비 나오는 메인 스토리나 아스트라 나오는 에피소드라던가 볼 때는 재밌게 보기도 했어. 나쁘지 않았어. 근데 미야비에서 아스트라로 이어지는 이 구간의 스토리가 젠존제에서는 꽤 중요한 시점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호요버스가 어떻게 판단을 하고 있을지는 전 잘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게임의 아이덴티티를 잘 보여줘야 되는 꽤나 중요한 시점이 아니었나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에서 빌드업이 모자랐고 캐릭터성이 붕괴하는 모습들을 노출을 한 거잖아요. 뭐 실제로 assemble 장면, 뭐 빅토리아 하우스키핑, 토끼굴, 칼리돈 뭐 다 이렇게 와가지고 같이 하는 거 장면이라던가, 그리고 스페셜 에피소드에서 아스트라가 노래를 애절하게 불러가지고 스타루프를 가까스로 착륙을 시키는 장면이라던가, 이 장면들 자체로만 놓고 봤을 때는 정말 감동적이고 뽕맛을 줄 수도 있는 그런 장면들이었어. 근데 아까부터 계속 말을 하고 있지만 그 뽕맛이라는 거를 주기 위해서는 오랫동안 차근차근 쌓아올린 빌드업이 같이 있어야 돼. 근데 그게 있었나요? 부족했죠, 많이. 그래서 화려한 시각적 연출로 메꿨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거예요. 부족한 부분을 시각적 연출로 때우고 빌드업이나 캐릭터성 구성에 있어서 구멍이 숭숭 뚫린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실수를 노출한 대목이 젠존제 스토리에서 꽤 중요한 대목일 수도 있는 이 시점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혹평은 피할 수 없지 않나 싶긴 합니다. 일단 다음 얘기로 넘어가기 전에 여기까지 해서 젠존제랑 블루아카 이야기를 어느 정도 조금 했는데, 이쯤 되면 처음에 말한 블루아카랑 젠존제가 연관성이 있다는 내용이 어떤 의미인지 이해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 블루아카는 세계관과 캐릭터성에서는 독보적인 장점을 보여줬고 게임성에서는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젠존제 같은 경우에는 게임성에서 꽤나 강점을 보여줬고 세계관이랑 캐릭터성에서는 아쉬운 모습들을 조금씩 노출을 했죠. 그거를 다룬 앞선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볼 때 두 개의 게임은 완전 정반대까지는 아니지만 제가 볼 때는 꽤나 대척점에 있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다. 그런데 사실 이야기를 여기까지만 딱 보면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 아니 그냥 젠존제 얘기하는데 블루아카 억지로 낄끼 시킨 거 아니냐, 뭐 여기까지만 보면 그렇게 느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유저들이 두 게임을 바라보는 시선이라던가 두 게임이 지향하고 있는 방향성에서 흥미롭게 연결지을 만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야기를 조금 더 이어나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젠존제 쪽을 다시 한번 짚어볼 건데, 제목에도 써있다시피 저는 젠존제가 상업적 서브컬처의 극한으로 보일 법한 그런 행보를 보여줬다고 생각을 해요. 이 말만 봐서는 조금 막연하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는데, 음악 산업에서 아이돌 요거를 생각을 하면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다고 봅니다. 아이돌이라는 게 뭐죠? 춤과 노래를 곁들여서 시각적 즐거움을 제공하는, 정확히는 직관적인 즐거움을 제공해 소비를 이끌어내는 그런 미디어 컨텐츠잖아요. 음악 산업 내에서도 독보적으로 상업성을 직접 겨냥한 비즈니스 모델이란 말이야. 근데 젠존제가 지금까지 보여준 행보를 좀 돌아보면 비슷하게 상업적인 형태를 띠고 있는 부분들이 좀 있다. 물론 요거는 지극히 개인적인 해석이기 때문에 감안을 하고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서브컬처 게임이라는 딱지를 달고 있으면 게임성도 정말 중요하지만 서브컬처스러움을 포기하지 않는 거, 그거를 정말 집착 수준으로 가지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한단 말이죠. 현실에는 없지만 서브컬처이기에 존재하는 인물 묘사로 형성되는 캐릭터성, 그리고 그런 역동적인 인물들이 모여서 보여주는 신선하면서도 정석적인 스토리 전개, 그런 인물들이 또 그런 이야기들이 오랜 시간 모여 쌓여가는 플레이어와의 유대감, 그리고 빌드업, 그리고 쌓아올린 그것들을 가장 중요한 장면에서 함께해온 모두의 손을 통해서 열매로 꽃으로 키워내는 거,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보는 이로 하여금 뜨겁고 강렬하고 또 독특한 감정의 울림을 주는 거, 제가 생각하는 서브컬처스러움, 서브컬처의 매력이라는 거는 이런 거거든요. 물론 아까 말한 스토리의 문제의 그 장면들에서 미야비가 브랑그를 뵐 때 뭐 과거 장면이 뭐 어머니 나오는 그런 거 오버랩이 되면서 참격을 딱 날리고 하이라이트 음악이 나오면서 순간에 뽕맛이 있기도 했고, 뭐 아스트라가 간절하게 노래하는 그 장면을 보면서 안절부절하면서 주변을 막 이렇게 이렇게 불안하게 쳐다보면서 그 하는 감정에 약간 몰입하기도 했어. 근데 볼 당시에 어느 정도 그렇게 느낀 거랑 별개로 그거는 시각적 연출 의존도가 꽤나 높았다고 생각한단 말이죠. 아까도 말했지만 부족한 캐릭터성과 빌드업을 시각적 연출로 때웠다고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캐릭터성이 온전하게 완성되어 가면서 느끼는 유대감, 차근차근 쌓아올린 빌드업이 터질 때 주는 뽕맛, 요거는 오랜 시간 공을 천천히 들여서 세계관이랑 캐릭터랑 플레이어 사이를 굉장히 긴밀하고 끈끈하게 만들어둬야 보여줄 수 있는 거고, 플레이어도 그거를 느낄 수가 있는 거야. 단순히 돈이 많다고 해결이 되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쪽은. 근데 시각적 연출은 돈이 있으면 어떻게든 돼. 게임성? 그것도 돈을 부으면 어느 정도 해결이 돼. 그리고 그거야말로 가장 상업적인 해결 방식이다. 젠존제가 호평을 받고 있는 것들을 조금 살펴보면 서브컬처스러워서 호평을 받는다기보다는 게임으로서 연출력으로서 호평을 받는다는 느낌이 좀 강했거든요. 물론 이게 나쁜 건 아니야. 그리고 젠존제가 서브컬처스러운 요소를 못 쓰는 것도 아니야. 등장인물의 묘사 방식 등을 볼 때 확실히 서브컬처 게임이 맞아. 그런데 서브컬처 게임 딱지를 달고 있는데 게임성만큼이나 중요한 빌드업과 캐릭터성에서 그것도 스토리의 가장 중요한 대목을 지날 때 이런 행보를 보였다는 거. 시간을 조금 넉넉하게 두고 약간 라포, 유대감을 쌓아 올리기보다 물리적인 리소스로 해결을 했다는 거. 이게 실수였든 아니면 의도적으로 야, 스토리는 그냥 적당히 만들어, 줄 건 줘 였던 간에 서브컬처스러움이 약해 보이는 거는 사실이죠. 뭐 단순히 서브컬처스러움이 약한 걸 떠나서 기본적으로 완성도 면에서 아쉽다는 게 먼저 이야기가 되어야 하긴 하겠지만, 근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젠존제는 굉장히 잘 만든 게임이 맞기는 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앞에서 장점 설명할 때 얘기했지만 플레이 경험에서 긍정적인 부분이 훨씬 많았고, 그리고 통상적으로 부정적으로 유저들이 받아들이는 뭐 팁이라던가 뭐 이런 부분들을 빠르게 피드백을 해서 고치는 모습도 계속해서 보여주었고, 그렇기 때문에 상업적 서브컬처라는 표현을 사용한 거죠. 서브컬처에 딱지는 붙이고 있는데, 그리고 그거를 어느 정도 사용은 하고 있는데 중간중간에 본질적인 부분들을 놓치는 점이라던가, 그리고 소비자한테 최대한 맞추는 방식으로 게임의 호조를 이어나가는 그런 점이라던가, 약간 고집스럽게 아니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다 맞아, 너네가 틀린 거야, 너네가 이거에 적응해 하는 게 아니고 하는 사람들을 소비자라고 확실하게 인지를 하고 머리 차가운 상태로 팔 생각으로 사람들한테 맞춰주는 그런 것들을 보고 상업적 서브컬처라는 딱지를 붙여준 거죠. 자, 그러면 이 얘기를 블루아카랑 한번 연결을 시켜볼 건데, 말했듯이 블루아카가 가지고 있는 거는, 그리고 블루아카를 지탱하고 있는 거는 독보적인 매력을 가진 세계관과 캐릭터성이죠. 게임성으로 그렇게 호평을 받고 있는데도 상당히 많은 유저가 있고, 특이하게 충성도 높은 유저 비중이 굉장히 높죠. 실제로 재투자 방향을 살펴봐도 인게임보다는 게임 외적인 것들, 뭐 에이에스엠알이나 보이스 드라마, 그리고 그 외에는 뭐 오프라인 페스티벌이나 음악회, 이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아이피를 향유하는 컨텐츠에 재투자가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블루아카를 게임으로 본다기보다는 그냥 블루아카 그 자체로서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계속 존재하고 유지가 될 수가 있는 거고, 이 부분이 의미하는 게 엄청 크다는 거를 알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야. 서브컬처스러움을 극한으로 깎았을 때 그거 하나만으로도 꽤나 큰 결함을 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피 자체에 대한 충성도를 이 정도까지 끌어낼 수가 있다는 거지. 근데 누군가는 방금 얘기를 듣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아니, 네 말은 뭐 블루아카가 상업성이 없고 지들 보여주고 싶은 것만 진짜 주구장창하고 장사할 생각 아무것도 없는 그런 애들이라고 하는 거냐. 공방 홈쇼핑 하는 거 봐라. 얘네보다 어떻게 상업적일 수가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저도 솔직히 이 부분을 한번 짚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 상업적이라는 표현이 쓰기에 따라서 아다르고 어다른 그런 얘기라서 요거를 정확하게 짚음으로써 상업적 서브컬처라는 표현을 제가 어떤 의미로 사용했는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 부분을 한번 짚으면 좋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블루아카의 상업성과 젠존제의 상업성이 어떤 식으로 다른지 앞에서 대충 훑어보긴 했지만 조금 더 가까이서 보도록 합시다. 블루아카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나 세계관 이런 거를 굉장히 치밀하고 꼼꼼하게 짜뒀어요. 뭐 학생 개개인의 습관이나 호불호 등 사소한 내용들을 인연 스토리 같은 데서 보여주죠. 그리고 그거를 이제 서로가 갖고 있는 추억처럼 기억하게 하는 거야. 예를 들면 우리가 마키를 보면 아 임마 이거 저번에 벽에 장난치다가 경비원한테 걸려가지고 혼나고 그랬지. 뭐 코타마를 보면 아 그래 코타마는 환경음 같은 거를 감상하는 거를 좋아하는구나 뭐 이런 거를 기억해낼 수가 있고, 카레를 보면 아 임마 이거 저번에 내 카페 가가지고 지 혼자 얼굴 빨개지고 말이야 그런 추억도 떠올릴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진짜 자잘하고 별 내용이 없어 보이는 일상적인 에피소드들을 담아서 동아리마다 그룹 스토리도 만들어 놨잖아요. 이것들 하나하나도 이제 학생 하나하나 말고 동아리마다 또 한 뭉탱이로 갖고 있는 그런 추억으로 각인을 시켜줘. 뭐 여기 당장 써있는 뭐 유카 백 킬로그램로 만들라다가 치히로한테 혼줄 나는 그런 장면이라던가, 아니면 뭐 미신경구에 트러플 뭐 팬티에 감싸갖고 오다가 선생 그거 맞는다고 염병하다가 히나한테 들켜가지고 개처 맞는 거라던가, 뭐 이런 것들 우리 그냥 얘기만 해도 막 기억이 나잖아. 그런 것들이 존재하면 세계관에 대한 몰입도가 엄청나게 올라가. 그리고 그거를 이벤트 스토리랑 메인 스토리에 연계를 시키는 거지. 뭐 학원 내 동아리와 동아리 간의 이야기. 뭐 예를 들면 그 베리타스 캠핑 갔을 때 트레이닝부 만나가지고 서로 이제 약간 우연한 만남을 통해서 약간 친분이 생긴다던가, 아니면 여러 학원 사이의 학생들의 관계들을 이벤트 스토리를 통해서 보여준다던가. 예를 들면 불인의 마음 같은 경우에도 게헨나가 백귀양에 와서 이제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 거고, 아니면 백야당 프랜차이즈 수비도스 이벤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아비도스 애들이랑 그 시즈코, 우미카 이쪽 애들이랑 또 만나가지고 이제 또 친분을 쌓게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을 계속 만들면서 유기적인 연결점을 구축을 해두는 거죠. 그리고 그것들을 전부 다 메인 스토리에서 보여줘. 그래서 아 얘랑 얘랑 저번에 만났었지, 그리고 아 얘는 약간 이런 쿠세를 갖고 있지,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다 그냥 슉슉슉슉 지나가는 거야. 중요한 장면에서 모두가 힘을 합치는 장면이 똑같이 나온다고 해도 뽕맛이 다를 수밖에 없어. 그리고 그뿐만이냐, 세계관적인 요소들 약간 직접적으로 설명은 안 해주지만 뭔가 얘기하면 진짜 얘기할 게 끝도 없이 나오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떡밥들. 이런 것들을 여러 분기점을 통해서 암시를 던져줌으로써 자연스럽게 수많은 토론과 추측이 오가게 만들어져 있죠. 그리고 다른 무엇보다 이 모든 것들을 오랜 시간에 걸쳐서 높은 완성도로 구축을 해놓고 플레이어들 안에 천천히 점진적으로 쌓아 올려둠으로써 자연스럽게 블루아카의 키보토스라는 세계의 사람들이 동화되게 만들어놨어. 그렇게 해서 블루아카라는 아이피가 가지고 있는 매력을 충분히 사람들한테 납득을 시켰기 때문에 단순히 아크릴이나 피규어, 음반 이런 거를 넘어서서 에이에스엠알이나 보이스 드라마 같은 것도 잘 팔리게 되는 거죠. 더 쉽게 말하면 블루아카는 세계관이나 캐릭터성이라는 서브컬처의 심장쯤 되는 그런 요소들에서는 상업적 타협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여주고 싶은 세계를 하나도 빠짐없이 어떻게든 전부 다 너네한테 매겨버리겠다 라는 고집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블루아카의 상업적 행보는 적어도 세계관과 캐릭터성이라는 서브컬처의 핵심적 요소 그 바깥에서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젠존제의 실수가 더 아쉽게 느껴지는 거고요. 몰입도를 해칠 가능성이 높은 방식을 선택했다는 거. 조금 세게 말하면 시간을 제외한 물리적인 리소스만 충분하면 뭐가 됐든 당장 해결해 버릴 수가 있다. 이런 식의 상업적인 방법을 사용해 버린 게 아쉽다는 거죠. 다른 것도 아니고 세계관과 캐릭터성에 지대한 영향을 줄 수 있는 대목에서 그랬다는 게. 어, 당장 옆에 이제 assemble 장면이죠. 치트키 클리셰인데 요거를 충분하게 빌드업으로 예열을 안 해놓고 사용하는 게 대표적인 예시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근데 물론 그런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단순히 성공에 대한 이야기라면 젠존제가 선택한 방식 틀리지 않았어. 오히려 정답에 가까울 수도 있어요. 결국 세계관 연출이나 캐릭터성 구축에 필요한 어떤 리소스들을 다른 데 더 돌려서 선택과 집중을 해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걸로 게임이 뭐 잘 나갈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그렇다면 그 성공이라는 거는 서브컬처 게임의 성공이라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거죠. 단순히 십덕 캐릭터 껍데기를 썼다고 서브컬처가 되기에는 서브컬처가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표본이랑 수많은 헤리티지들을 쌓아 올려놨어. 서브컬처스러운 무언가라는 무형의 표준 영역이 존재하게 됐단 말이죠. 아니 그냥 성공하면 성공한 거지 서브컬처인지 아닌지가 그렇게 중요하냐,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하다고. 그리고 실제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이 단지 게임으로서의 성공인지 서브컬처 게임으로서의 성공인지 그 미묘한 지점을 굳이 따져들고 싶어하지 않기도 하고. 근데 저는 적어도 게임뿐만 아니라 어느 업계를 가더라도 그 업계가 갖고 있는 originality는 조금 존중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뭐 그런 거창한 이유까지 붙이지 않더라도 개인적으로 서브컬처를 꽤 오랜 시간 동안 사랑해온 사람으로서 서브컬처 게임 딱지를 달고 있다면 적어도 최소한으로 놓지 말아야 할 것들은 꼭 붙잡고 있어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좀 당장의 성공은 돈, 그리고 그 돈으로부터 탄생하는 것들로 끌어낼 수 있지. 근데 돈만으로는, 단순히 소비자 입맛을 잘 맞추는 것만으로는 오랫동안 사랑받도록 유지하는 거는 너무 어렵거든. 언제까지 그냥 맞춰주기만 할 거야. 아, 물론 이 말이 그냥 니들 맘대로 막 나가라는 소리는 아닌데, 상품 이상의 작품이 되려면 적어도 서비스 능력 이상의 무형의 가치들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단순히 게임적으로 호평을 받는 거를 넘어서서 서브컬처스러움이라는 내실, 즉 한 지금 골백 번은 말하고 있는 세계관이랑 캐릭터성을 보다 탄탄하게 다지는 데 역량을 집중한다면 충성도 높은 유저들을 조금 더 많이 확보하고 오랫동안 사랑을 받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단 기본이 잘 돼 있거든. 근데 아쉬운 부분들이 좀 보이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도 최근에는 뭐라도 해보려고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들도 좀 있기는 해요. 당장 최근에 나온 뭐 영호 엠비 비화라던가 전에 엘렌 또 비화 새로 나왔잖아요. 그 스킨 나오면서 그런 것도 그렇고 서브컬처다운 내실을 위해서 어느 정도 힘쓰고 있는 걸로 보이긴 해요. 그래서 앞서 말한 미야비 나오는 메인 스토리 오 장이나 스페셜 에피소드 이런 것도 부실했던 부분들도 나중에 추가 에피소드라도 넣어서 채우고 이후에 나올 중요한 메인 스토리를 위해서 앞에서 한 것 같은 같은 실수들을 반복하지 않고 차근차근 빌드업을 쌓아둔다면 아까 말한 대로 게임의 성공을 넘어서서 아이피의 성공에도 충분히 안착할 수 있을 것 같다. 오늘의 이야기를 간단하게 한번 요약을 좀 해보자면 블루아카는 게임성 측면에서는 혹평을 받지만 아이피의 높은 완성도를 통해 사랑받아오고 있다. 젠존제는 게임적인 완성도와 빠른 피드백 수용으로 호평을 받고 있지만 아이피 측면에서는 몰입도를 해치는 치명적인 요소들이 조금씩 존재하고 있다. 서브컬처 게임은 게임성도 중요하지만 게임성만큼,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서브컬처스러움을 잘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 그거야말로 서브컬처 게임의 생명력이자 근원이니까. 당장 블루아카가 게임으로서 치명적인 문제를 안고도 격동하는 서브컬처 게임 시장에서 나름 긴 시간 동안 사랑받고 있는 이유가 그런 서브컬처스러움을 굉장히 잘 살리고 그쪽으로 재투자를 잡고 계속 이제 약간 콘크리트를 단단하게 만들고 있잖아. 그런 것처럼 젠존제 같은 경우에는 상업적 행보랑 서브컬처스러운 행보 사이에서 적절한 저울질을 하면서 어느 정도 순항을 하고 있지만 이 호조를 장기적인 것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단순히 지금 보여주고 있는 가시적인 것들, 눈에 보이는 것들 이상의 방금 말한 무형의 가치를 자리 잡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한다. 단순히 십덕 캐릭터 외형을 걸치고 있다고 해서 서브컬처로서 완성이 되는 건 아니니까 거기에 걸맞는 뽕맛을 주는 그런 스토리, 그리고 치밀한 캐릭터성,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감싸고 있는 디테일한 세계관을 오랜 시간 동안, 요거 중요하죠, 천천히 쌓아 올려서 플레이어로 하여금 유대감을 느끼게 하고 높은 충성도를 이끌어내야 한다. 뭐 최근의 행보를 감안했을 때 상업성에 매몰되는 거를 잘 경계를 한다면 당분간은 좋은 분위기를 계속 탈 걸로 보인다. 애초에 호요버스에 십덕들 많이 있으니까 똑바로 하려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기도 하고, 요 정도로 이야기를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좀 여담이지만 제가 원신 붕괴 스타레일 요거는 안 했거든요. 근데 주변에 그래도 하는 사람들이 꽤 많다 보니까 들리는 이야기들이 있어. 근데 이 세 게임은 스토리 진행할 때 그냥 순수하게 역량이 아쉬워서 조진 건지 아니면 얘네도 그런 실수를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듣기로는 뭐 그런 실수는 거의 안 했다고 뭐 그런 얘기를 전해 들었거든요. 이게 뭐 젠존제만 이런 건가 싶기도 한데 다른 호요버스 게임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스토리나 여타 세계관 관련해서 디테일에 관해서 다른 게임들이 어떻게 다른지 주석을 조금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차 말씀을 드리지만 오늘의 이야기는 장점만 보고 갓겜충 행동하면서 기싸움하거나 아니면 단점만 보고 돌던지라고 그러라고 만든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 의견을 남기실 때 건전하고 이성적으로 흥미로운 의견 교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젠존제랑 블루아카를 가지고 파편적으로 가지고 있던 생각들을 조금 다뤄봤어요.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제가 호요버스 게임은 젠존제가 처음이다 보니까 놓친 것들이 분명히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특히 여러분의 흥미로운 의견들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